자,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 베냐민 보존을 위하여. 오늘 드디어 사사기 말씀이 끝나요. 살짝 살짝 마음에 기뻐요. 왜냐하면 사사기를 통해서 전도사님이 왜 자꾸 후회하고 또 후회하고 또 후회하는 이런 사사기의 삶을 또 우리 Remnant들에게 보여주실까. 근데 사실 전도사님 좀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계속 멸망하는 길 속에 계속 후회하는 이스라엘들을 보면서 아, 저게 원래 내 모습이었는데, 저게 원래 나의 삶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그래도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끝나서 사실 조금 기뻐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 Remnant들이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신분 권세 누리는 우리 Remnant들 되기 바랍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하도록 지어졌어요. 그쵸? 물고기가 물에 살아야 숨을 쉬고 행복하고, 또 새는 어디에? 하늘에 날아다녀야 돼요. 그리고 나무는 땅속에 뿌리를 깊이 박아서 박혀가지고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처럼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한 참 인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런데 우리를 유혹하는 뱀이 찾아왔지요. 자, 보면요, 우리는요, 하나님과 행복해야 되는데 사단의 유혹에 속았어요. 어떤 유혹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악과를 따먹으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죽는다 했는데 뱀이요, 하와를 유혹해서 절대 죽지 않는다고 하와를 유혹해서 말씀을 버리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떠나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 떠난 우리는요, 어디 속에 살 수밖에 없냐면 죄, 저 죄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죄 속에 사는 우리는 그곳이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 행복해야 되지만 사탄, 죄, 지옥의 그 뿌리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도 후회하고 후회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세 가지 뿌리는요, 눈에 보이는 건 딱 세 개지만 그 안에 숨겨진 가지들이 너무 많아요. 엄청 많지요? 이 속에는 뭐가 있냐면요, 뭐가 있을까? 우리 Remnant들?
짜증 있어요. 짜증. 또 뭐가 있어요? 미움, 헉, 질투, 싸움. 친구 막 시기하고 맞죠? 쟤는 나보다 못생겼으면서 이런 마음 있지요. 눈물도 많이 나요. 눈물도 그래서 많이 나고요. 마음이요 행복하지 않고 막 속상해요. 맞지요? 아픔. 이 세 가지 뿌리에서 올라오는 마음들이요 이렇게 많아요. 이것보다 훨씬 많겠지요. 이렇게 많은 마음들을 우리가 계속 품고 이스라엘로 후회하고 후회하게 하나님께서 가만히 놔두셨어요? 아니지요. 이런 우리의 마음속에 자, 사탄을 결박하는 누가 오셨지요? 어떤 예수님? 참 왕. 우리는요, 우리의 죄를요, 우리가 씻어낼 수 없어요. 아무리 목욕탕 가서 때타올로 막 문대도 그 죄가 없어져요? 아니지요. 그런데 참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지옥에서 하나님한테 다시 우리가 갈 수 없어요. 아무리 달리기를 잘해도, 아무리 내가 점프를 잘한대도 하나님께 다시 갈 수 없어요. 그런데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옥에서 건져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참 행복을 누리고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이스라엘로 우리를 어떻게 십자가에서 단번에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어디 계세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그 예수님 모시고 있는 우리는요, 자, 참 이스라엘이에요. 자, 참 이스라엘, 나는 참 이스라엘이에요 생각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난 저요. 왜 참 이스라엘이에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참 이스라엘로 불러주셨어요. 자, 참 이스라엘 우리는요, 하나님께 신분과 권세를 받았어요. 자, 사사기를 통해서요, 우리는 이 신분과 권세를 충분히, 충분히 배웠죠. 신분 권세를 충분히 배웠어요. 그 신분이 뭐예요? 우리에게는요, 베델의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브니엘의 축복도 주셨고요. 하나님께서는 12지파에게 각기 다 다른 다 다른 축복을 주셨어요. 생각해보면 보세요. 저 김혜선 선생님 얼굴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뭐를 주셨어요? 찬양 잘할 수 있는 꾀꼬리 같은 목소리 주셨어요. 그치? 맞지요? 우리 이선옥 선생님 보세요. 이선옥 선생님한테 뭘 주셨어요? 우리 Remnant들을 지도하고 통솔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우리 저기 유채린 선생님 보세요. 우리 Remnant들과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율동, 맞지요? 몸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축복을 주셨어요. 이것처럼 12지파에게도요. 각기 다 분량대로 땅을 나눠주시고 각기 자기 분수에 맞게끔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어요. 그게 신분과 권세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신분과 권세를 뭐라고 불러요? 뭐라고 불러요? 정체성. 나는 이스라엘이야. 나는 하나님께서 베델의 축복을 주셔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리고 브니엘의 축복도 주셨어. 나에게는 하나님이 특별히 나에게 맞는 달란트도 주셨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사는 게 나의 정체성이야. 그쵸? 근데 이 정체성을 우리에게 잊어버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딱 기준으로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신앙의 기준? 성경이에요. 자, 우리가요, 이 정체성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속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내 정체성을 다른 데 가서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디만 주셨다? 오직? 글자가 너무 안 이뻐요. 성경. 그리고요, 내 마음속에 오직 뭐 만들 때? 그리스도. 자, 성경의 기준이 그리스도지요. 그리스도로 행복할 때 내 정체성도 날마다 확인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목적 뭐예요? 생명. 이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속에 있을 때요, 내가 이 정체성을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뭐예요? 세계 복음화. 이 생명이요, 내 마음속에요, 강물처럼 흘러내릴 때 하나님께서는 세계 복음화 237 5천 종족으로 뻗어나가게 하세요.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이거 기준 말고요, 우리의 정체성을 어디서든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런데 사사시대는 어떻게 했어요? 사사시대는 이 정체성을 버린다는 건 뭐예요? 내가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왕을 버렸다는 거예요. 이 왕을 버리고 자기 소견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후회하고 후회하고 후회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데, 그럼 어떤 소견대로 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이 아니고 누구 말? 내 말.
그리스도 생명 중심이 아니고요. 그 생각을 하지 않고 누구 생각? 내 생각, 내 중심대로 살았어요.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이 언약의 발걸음이 아니고요. 오직 내 뜻대로, 내 감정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후회하고 후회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오늘 21장 사사기 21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은요. 이 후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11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싸웠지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떨어져 나가게 됐는데 이제는 그 그리스도께서 나를 완전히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셔서 오늘 보니까 내가 버리려고 했던 형제 베냐민을 같이 12지파 속에 같이 끝까지 같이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자, 사사기 21장 13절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온 회중이 림몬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였더니. 이 평화는요, 내가 내 생각을 버리고 내 말을 버리고 내 입장 주장을 버릴 때 오는 평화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이스라엘 11지파가 베냐민을 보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쭉 성경에 보면 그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우리는요, 근데 이 방법들을 알기 전에 먼저 뭘 회복해야 돼요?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 정체성을 회복할 때요, 내가 날마다 내 안에 내가 죽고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자, 오늘 아까 김혜선 선생님께서 찬양 인도하는데요. 오늘 메시지를 안 해도 되겠다 생각 들었던 게 오늘 전도사님 하고 싶은 말을 찬양하시면서 다 해주셨어요. 영적으로 통하는 사람은 똑같이요. 같은 흐름을 타고 가요. 우리는요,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지만 우리에게는 뭘 할 수 있어요? 자, 뭘만 말해야 돼요? 신앙의 기준, 성경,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는 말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들은 뭘 생각해야 될까요? 성경의 기준, 목적인 그리스도, 생명, 살리는 생각을 우리는 하고요. 우리의 발걸음은 날마다 어디를 향해야 돼요? 보세요. 이 친구도 어디 가고 있어요? 전도하러, 선교하러 가지요. 그리고 세 번째 친구는 어디 가요? 77군데 성경학교 하러 가고, 맨 마지막에 친구는 어느 나라 국기를 들고 있어요? 파키스탄 국기 들고요. 세계복음화 하러 가요.
이번 주에 여기 봐보세요. 앞에 계신 분 누구예요? 철로 목사님. 뒤에 계시는 분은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잘 우리 Remnant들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전도사님 사진을 준비했어요. 이 두 분께서요, 파키스탄에 왜 가요? 선교하러 가는데 오늘 말씀처럼요, 형제 베냐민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나와 끝까지 함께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고 그리고 그 손을 절대 놓지 않으셨던 형제 베냐민을 보존하러 가기 위해서 지금 여기 파키스탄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77군데 성경학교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오늘 우리 사사기 말씀처럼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기 위해서 77군데 성경학교에 우리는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요, 우리 Remnant들이 옆에 있는 친구 얼굴 한 번만 보세요. 얼굴 한번 보세요. 얼굴 안 봐요? 한번 보세요. 어떻게 생겼는지. 봤지? 유한이 보이지? 유한이 활짝 웃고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모두를요, 12지파 이스라엘로 불러주셨어요. 내가 아무리 내 친구가요, 밉고 짜증나고, 저 친구는 나보다 예쁘게 생겨서 이 마음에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더라도요, 절대 저 친구를 버려두고 우리는 세계복음화하는 그 길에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옆에 친구 손 한 번만 잡아보실래요? 우리 Remnant들 손 한번 꽉 잡아주세요. 꽉 잡아주세요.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혹시 한 친구가, 혹시 우리 Remnant 전도사님이 있잖아요. 전도사님이 혹시 말씀 버리고요, 내 전도사님 소견대로 막 말하면 우리 Remnant들이 와서 이야기해줘야 돼요. 전도사님 그거 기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이스라엘 백성인데 같이 가야 돼요. 끝까지 같이 가야 돼요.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특별히 전도사님이 오늘 이 사진을 준비한 이유는요, 형제 베냐민을 보존하기 위해서 오철로 목사님하고 류경현 장로님 두 분만 가세요? 아니지요. 우리가 함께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그거 알지요? 가는 선교사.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그리고 함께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오철로 목사님, 유경현 장로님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저기 파키스탄에 <laughs> 우리 형제 베냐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신분 권세, 자, 이 신분 권세 기준으로 주셨어요. 꼭 붙잡고 붙잡고 나도 나지만 또 오늘 말씀 제목처럼 형제 베냐민의 보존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그 생명 살리는 우리 Remnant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엄청 일찍 마쳤지요. 왜냐하면 같이 기도할 거예요. 같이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우리 오철롱 목사님하고 류경현 장로님이 대표로 파키스탄에 형제 베냐민을 보존하기 위해서 내일 떠나세요. 그 발걸음 발걸음이 오직 그리스도고 오직 생명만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가서 파키스탄은요, 우리나라처럼요 깨끗하지도 않아요. 우리나라처럼 TV 이런 거 막 잘 돼 있지도 않아요. 우리나라처럼요 음식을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도 많이 부족해요. 아직도 웽 파리가 날아다니고요. 우리 모기 물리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 많대요. 잠자리도 너무너무 불편하대요. 근데 두 분께서 왜 가시는 거예요? 베냐민을 위해서 달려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두 분의 건강 놓고, 여기 두 분인데 오철롱 목사님하고 류경현 장로님. 아, 여기 희경이 전사님 이번에 안 가세요. 두 분의 건강을 놓고, 두 분의 건강을 놓고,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말할 수 있도록, 오직 이 두 분의 마음속에 있는 생명의 그 생명의 강이 흘러넘쳐서 파키스탄에 죽어가는 파키스탄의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이 시간 잠깐 1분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내일 파키스탄으로 또 선교하러 가시는 오철롱 목사님과 류경현 장로님께 달려도 곤빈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는 새 힘을 날마다 허락해 주세요. 이분들이 파키스탄에 가서 그 베냐민 형제를 찾을 수 있도록, 그 베냐민 형제의 보존을 위해서 오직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네가 있는 건 내게 주노니 그 안에 있는 생명 그리스도만 말할 수 있는 그 입술이 되게 하시고 그 마음 생각이 되게 하시고 그 걸음걸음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파키스탄 현장에 죽어가는 모든 이슬람인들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사도행전 2장에 불같은 바람같은 성령의 역사가 그곳 현장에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왕을 버리고 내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런 파키스탄의 인들을 살릴 수 있는 이 걸음걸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말이 아니고 내 생각이 아니고 내 뜻이 아님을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그 속에 그리스도, 생명, 세계 복음화가 나의 기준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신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왕을 버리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Remnant들 가는 모든 발걸음 속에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만 전하는 향기 나는 그 걸음들 되게 하시고, 특별히 이번 주 파키스탄의 그 형제 베냐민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떠나시는 오철록 목사님과 류경현 장로님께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도 피곤치 않는 새 힘을 날마다 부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